안녕, 류태풍이에요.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,
아, 미친. 형 왜 지쳐?
아니, 긴장돼서.
<laughs> 저도 알바 아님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씨. 아, 아, 제발.
자신 있는 거 빠르게 픽 박아.
칼픽, 칼픽.
와, 나이스.
오, <laughs> 나이스. 이지 않았을까?
내가 찾아주지.
체임버 땅 보고 다니던데? 우와!
어이.
체임버 플레이 봐볼게.
간다!
얘 헤드라인 모르는데?
우리- 레이나 어디감?
체임버 헤드라인은 몰라. 얘 뒤로 빼다가 땅 보고 가다가 죽었다.
아우, 망인데? 야, 써라인 쳐야겠는데?
오멘 나갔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형 오멘 나갔어. 기다려야 해. 가시하기 못해. 마지막에 오멘이 움직여버렸어.
오멘이.
오멘 신고 안 할 테니까 나가. 신고 안 할 테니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신고 안 할 테니까 나가봐.
아, 뭐, 뭐, 나가야.
스파이크 설치.
조심해!
어, 헤드라인 드디어 안다 얘.
간다!
뒤에 왔어.
어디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동 준비 완료.
와우. <laughs> 챔버 헤드라인.
이거 실례.
어? 형 그냥, 그냥 빠져.
딴 얘기해. 지네들끼리 인스타 막 하냐고. 스킨이었어. 우리한테는.
에이 조심.
간다!
응.
여기 clear. Nice.
움직이자!
형 나 여기 물게.
간다! 간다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가자, 가자!
얘 디펜은 너무 없다. 안 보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 완료.
아이고 여기. 나이스.
탈출!
해체해라.
다음은 누구냐?
어.
간다.
여기 조심 조심.
재미있었어?
앞에 있다.
이제 내 차례야. 여길 가. 가자 가자.
어.
스파이크 설치.
형, 형 여기. 예.
꺼져라. 조심해.
아, 나 튕겼다.
간다.
나 잠깐만, 나 튕겼다. 나 빠르게 나갔다 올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 준비 탈출.
맛있을 텐데.
어디 숨었어?
여기 앞에 가가지고 투만 깔아 너.
네.
어, 올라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리 지금
여기 여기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멘 일어나.
바닥나.
응, 내가 얼른 갈게.
맞아요.
아, 굳이 달라고 해야 되나?
응, 내가 앉아서 피킹할게.
간다. 지름길.
연막 깔게. 대박.
아, 길막해.
재장전.
아, 잘 풀리네.
그냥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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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사이트 그냥 태우자. 아, 아,
미는데?
아. 잡는 거 도와줄게.
시도는 좋았어.
아, 나 피었는데.
아, 빼 그냥.
잘 안 보여. 가자.
안전하게 하지.
간다.
천천히 해야 돼.
재장전.
연막 깔고 여기로 펼쳐도 돼.
혜진님, 그 이제 이스케 이스케.
움직이자. 내가 찾아주지. 여기 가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간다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좀 때려놔. 디디디디디디디. 아.
빨리 되고.
스파떨이야?
배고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은신.
나이스.
baiting하다 많이 참.
어디에 있지?
근데 우리가 그런 애들보다 못한다.
그러니까.
거기 조심해. 나이스. 형 나가면 안 된다. 사람을 있어야 해.
조심해.
넓어가지고 여기.
놈들을 쓰러뜨려. 짜릿하지? 궁극기 준비. 재미있었어?
어, 나가지 말자.
내 차례야.
피망 맞았. 아, 들켰구나.
어.
뭐야, 발소리를 내며.
세명 처치.
올라왔다.
저기다. 자, 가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발로란트 영상 봤어?
어디 숨었어?
내가 막 계속 내가 인사 얘기한다 했잖아.
기 같은데? 미드?
어, 안 됐다.
아리밍 앞에 조심.
아, 보여줘.
제압 완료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B야?
움직이자.
B다.
탈출. 스파이크 설치.
내 바로 아래 뭐 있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
요동보식 같이 놀자는데.
봤어요?
와.
내가 찾아주지.
있다.
B B B.
여기 연막 치지 마.
어? 아.
야, 그 와중에 연막 잘못 쳤어.
어, 웃기네. 이제 전진하지 마라. 인파 안 지켰는데.
아니야.
아. A다.
여기 없어.
나 B에 남는다.
응.
나 왠지
아니, A 보고 있으니까 A 구십 빼고 받아도 돼. B로만 가야 돼, 이거.
조심해.
형 B가?
아, 얘 또 들어왔네.
나이스.
없어, 없어.
여기다.
지원이 필요해.
아니요, 아니요.
가, 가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바로 왔다, 바로 왔다.
팔십.
아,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궁궁궁궁궁궁.
아, 안 해도 돼, 이거.
망라야.
아, 그래?
악몽을 선사하마! 놈들을 처치.
뭐야, 왜 안 지켜?
아, 메인으로 빠졌네.
내가 찾아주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
Nice. Super play.
나 수비 와가지고 다 하고 있어 이제.
A로 가 B로 가.
이쪽이야.
야.
B 가자 B. 레이나요.
뒤에 적발견.
나 오는 거다 거다.
간다.
대장전
준비.
Nice.
상대 클로버 도와줬는데.
간다.
요루 요루 궁 요루 궁.
자, 저기.
챔버야 뭐하냐?
야 챔버 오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챔버야.
찌릿할 거다.
아, 이거 만약에 지면 챔버 차이야.
거의 끝났어.
나 빠질게.
Heaven.
난 밥. Nice.
어림도 없지.
오퍼 있다. 아, 오퍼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공격에.
아.
형 오퍼 오퍼를 먹으면 어떡해? 형 오퍼 쓸 거야?
공격에
탈출.
응.
오퍼를
근데 아, 딴 얘기.
들지 말란 법은 없다.
오, 말 간지난다.
오. 그러다 죽으면
가자.
죽으면 이제 큰일 나는 거고.
<laughs> 그니까 대참사 나는 거고.
난 모든 곳에 존재한다.
연막을 깔아야 돼 말아야 돼.
고스트 써야겠다.
오퍼가 있어가지고.
움직이자. 스파이크 내려놨어.
형 나가지 마. 내가 있어.
오, 오, 아, 야, 야, 기다려.
내가 찾아준다. 한 명 발견.
리콘 건졌네.
들어가봐. 가라. 클로우 맞았다.
잘 안 보여. 조심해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야, 야, 쳐줄게.
오. 아 여기 지켜줘야지. 지켜줘야지.
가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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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조심, 뒤 조심.
설.
여기 봐줘. 내가 여기 볼게. 오케이.
뒤에 왔다.
예, 형 조금만 조금만. 밀자 밀. 기다려봐. 도와줄게.
가지마.
피킹하는 거다.
재장전.
맞네 저기 왜 왜 왜 가서 죽어주는 거야?
아, 몰랐어, 몰랐어. 나 나간 줄 알았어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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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빼, 빼, 레이나.
뒤로.
같이 하자. 내가 우리 먼저 봐야 돼 이거 오퍼라.
어.
집중.
멋진 페이드처럼.
난 그냥 아낀 거지.
쏜다. 아, 쓰지 말자.
이 연막 안 쳐.
너무 느려. 간다.
아, 일부러 앉는 거야. 오퍼라는 거가 완전 십 초가 지났는데.
오멘 설도 안 하는 거 봐, 얘. 아. 어, 조심해라. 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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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. 빼라, 상대 다 잘한다.
아니,
궁극기 준비. 자,
아니, 계속 녹화당한다니까.
챔버 떨어져 죽었네, 근데. 슬라이딩, 슬라이딩. 바로 앞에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.
저 위에 있을 수도 있다. 맞네.
같이, 같이.
지름길.
뭔 가치야.
같이 해야 하는 게 맞아. 나이스.
나이스.
아,
공격팀 승리.
수고했어.
이 순간을 음미해라. 여기서 멈추진 않을 테니.
수고했어.
연막 처음이래.
아,
연막 처음이면 그럴 수 있지.
왜 이렇게 빡세냐, 게임이?
그 팀이 브론즈가 두 명이었다.